안녕하세요. 마이너의 알쓸쉽부, 알면 쓸모있고 쉽게 이해되는 부동산 뉴스 시간입니다. 부동산 뉴스를 보시다가 이해가 안 되면 바로바로 댓글창에 질문하여 주시고요. 오늘의 주제는 생활형 숙박시설, 줄여서 생숙입니다. 생숙은 2018년 부동산 규제 정책이 발표된 이후 이를 회피할 수 있는 투자 상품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숙박시설은 주택이 아니니까 주택수에도 포함 안 되고 강화된 세금 정책도 해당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서 실제로는 호텔과 다르게 주택처럼 내부 생활이 가능한 것처럼 해서 분양이 되었는데 2021년 주택 용도로 사용이 불가하다는 정부의 방침이 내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수분양자 소송, 이행강제금, 대출한도 감소, 전입신고 불가, PF 부실 등 많은 문제가 뒤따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이고요. 구독